준비됐나요? <laughs> 네, 그래, 안녕. 네. <laughs> 자, 자, 준비됐습니까? 자, 부모님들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음악 주세요. 이럴 때 함성을 질러주셔야 됩니다. 뭔가 바꿀 때. <laughs> 오. 자, 선생님 순발력에 박수 한번 보내주시겠습니까? <laughs> 오. 자, 우리 친구들 바로 차렷! 엄마 아빠께 인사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퇴장곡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준비됐습니까? 아무거나 신나는 거 들어주면 되죠. <laughs> 자, 자, 우리 친구들, 네. 자, 퇴장곡이 나오면 우리 친구들, 예, 자유롭게 안으로, 예, 줄 예쁘게 서서 들어가는 거야. 자, 퇴장할 때도 박수 치시는 거 아시죠? 그죠? 네, 오케스트라 퇴장할 때. 자, 우리 친구들, 들어가세요. 출발! 신발즈 들어가. 신발즈 들어가. 신발즈 들어가. 네. 자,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은 북 들어. 아, 북 놔두고 가나요? 아, 예. <laughs> 북, 북 놔둬. <laughs> 자, 자, 북 놔두고 북채만 들어. 들어가세요.